여기다 주님을 쫙 좌정을 시켜놨어. 내 삶을 주님이 다스리게끔 해놨어. 그럼 마귀가 왔다가 무서 어마 뜨거라고 도망을 가겠죠. 근데 귀신이 와보니까 악한 생각, 악한 행위, 악한 더러운 이 마귀가 희생하기 좋은 걸로만 벌써 사람이 마음이 채워진 거야, 생각이. 그러니까 귀신이 보기에 저기 하기가 좋게 되었거늘 그가 와서 뭐랍니까? 한 번에 이제 쫓겨났어요. 쫓겨나니까 쫓겨나서 그 이 마귀는 사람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 죽을 때까지 있다가 죽으면 나가게 돼 있어, 이게. 왜? 사망령이니까 그것을 파멸, 에, 음란으로 파멸시키던 혈기로 파멸시키던 도박으로 파멸시키던 마약으로 파멸시키고 죽은 후에 그 가정의 계보로 내려가게 돼 있어, 이게. 왜? 삼 세대의 죄성이 내려가니까, 이게. 그러니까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. 빌딩은 못 물려주더라도 저주는 물려주지 말자. <laughs> 아, 정말이에요. 왜냐하면 내가 지금 잘못하면 이 현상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참 한없이 저기하게 태어나, 어떤 사람은 한없이 금수저. 이 하나님이 만약에 그냥 일반적으로 저기 한다면 이렇게 공평, 이렇게 불공평할 수가 없지요. 근데 저주라는 게 있다면 공평한 하신 하나님이죠. 하나님은 공평의 하나님이에요. 하나님이, 하나님의 특징이 뭐냐면 공평과 사랑이에요. 이분은. 예, 그러니까 정의와 이 공평이 같은 적인데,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한없이 사랑했어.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친구 같다고 이렇게 얘기할 정도야. 근데 그런데도 다윗이 바사베를 범하고 죄를 범해 우리아를 죽게 했을 때 그 집에 칼바람이 나게끔 하고 왕권을 뺏기게 하고 막 그대로 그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게 해요. 회개를 했는데도 막 시편 뭐랍니까? 막, 막 어, 침상을 적힐 정도로 막 울었어. 용서해달라고. 에, 에, 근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지적을 했을 때, 그랬는데도 하나님은 용서는 하는데 그 대가는 지불해야 해요. 근데 내가 만약에 대, 대가를 못 지불하면 자식이 지불해야 해요. 삼, 사대로 내려가니까 이게. 삼, 사대로. 그래서 이 마귀는 합법적으로 우리한테 온 거예요. 유전적으로 합법적으로 온 거예요. 근데 이 마귀가 어느 때 떠나? 세상에 떠나들 않아. 근데 단 하나의 조건이 뭐냐면 주님의 은혜 때 떠나는 거야. 오늘 이 시간에 떠날 줄 믿습니다. 오늘 여러분이 정말 재수가 있는 날이에요. 왜냐하면